안녕. 딱정벌레 불러요. 딱정벌레 강하고 당신들을 먹을 수 있고 엄청 강한 힘이 있어요. 자기보다 10배 더 큰 것도 먹을 수 있고요.
때를.
그리고 딱정벌레 잘 보면 이게 더듬인데요. 더듬이도. 여기 숨구멍이고요. 엉덩이 여기 맨 끝에.
음,
그 다음에 다리들은 다 6개고요. 잠깐만요. 얘가 높이도 잘하고 이게 다 먹었어요. 엄청 빨라요. 스피드하고요. 올라가는 것도 잘해요. 빨리 해요.
또 너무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?
빨리. 이 녀석 집에 가.